윤석열대통령이 유월 십구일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저출생에 총력 대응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제왕절개 수술 무료화, 각종 난임 시술비 지원 등을 발표했는데요. 이렇게 인구는 국가 비상사태인데 의사는 매년 이천 명씩 증원하겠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저출생 문제를 극복하는 그날까지 범국가적 총력 대응 체계를 가동할 것입니다.
윤석열대통령은 이와 같이 유월 십구일 국가인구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범국가적 총력 대응 체계를 가동하겠다고 하며 여러가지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국가인구 비상사태이지만 의사는 이천 명이나 늘리겠다는 정책을 고수하고 있네요. 이천 명이 중요하면 이천 명으로 감원도 괜찮다고 봅니다. 여러 대책 중 의료와 관련된 것만 저는 다루겠습니다. 현재 오 퍼센트인 본인 부담금을 영 퍼센트로 낮춰 제왕절개 비용을 무료화하겠다는 것이 이번 발표에 포함되었습니다. 이것을 보아도 얼마나 정부 고위층 관료들이 젊은 사람들이 왜 애를 안 낳는지에 대해 고민을 안 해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민 없이 단순하게 젊은 애들이 돈이 없어서 안 낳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오 퍼센트의 본인 부담금을 면제해주는 것을 저출산 대책이라고 발표했는데, 사실 본인 부담금보다는 출산하기 힘든 상황을 정부가 만들기 때문이라는 것을 모르는 것인지 알면서도 무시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포괄수가제로 분만을 관리하기에 산모에게 더 좋은 유착방지제 사용, 흉터가 덜 남는 봉합 방법, 통증을 덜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방법 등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왜 고려하지 않을까요? 무조건 비용만 후려쳐서 비용에 돈이 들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출산 환경을 좋게 만들어서 출산 자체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엠지세대들에게 더 맞는 대책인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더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꼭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